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일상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이 꽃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아니냐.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생족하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오늘 함께 읽은 사사기 10장의 말씀은 어렵게 찾은 평화의 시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나 사사기에 보여지는 패턴대로 그들의 평화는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헛된 우상을 하나님의 자리에 갖다 놓은 백성들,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곤궁뿐이었음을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생명 하나님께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죄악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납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하여 다른 것들을 찾고 섬깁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곤궁뿐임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살펴보게 됩니다. 마치 화초가 땅에 심겨야 되는 것처럼, 땅에 뿌리를 박아야 자양분을 얻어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생명의 근원 대신 하나님께 심겨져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14절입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했습니다. 입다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대신에 너희가 지금까지 찾고 바라고 섬겼던 이방신들을 쫓아가 그 우상들을 찾아가 너희들의 구원을 요청하라 라는 것이죠. 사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입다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신 내용입니다. 그들이 부러워하며 따르던 신들이 누구입니까? 바알, 아스다롯을 비롯하여 아람, 시돈, 모압, 암몬, 블레셋이 섬겼던 신들입니다. 하나같이 가나안 땅에 살던 족속들을 타락시켰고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 그 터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그 땅의 소유권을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빼앗기게 한 원흉들입니다. 이름은 부귀의 신입니다. 풍요, 승리의 신입니다. 자유와 쾌락, 아름다움의 신들입니다. 그런 그들을 섬겼던 민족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하나님의 역사 앞에 무너졌습니다. 망해 버렸습니다. 흩어지고 침임당하고 죽임 당했습니다. 또다시 일어나는가 싶으면 누구 하나 예외 없이 하나님이 다시금 세워주신 사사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무릎 꿇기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옆에서 지켜보았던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사랑하고 인도하여 주신, 그리고 오늘도 지키고 계신 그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름만 부귀요 풍요이며 쾌락과 자유라는 허물 좋은 것들, 이미 실패하고 끝나버린 것들, 애초에 그 어떤 능력도 힘도 없는 목석으로 만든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말입니다. 한 가지 질문이 생겼습니다. 도대체 왜 그들은 그리했을까? 이 질문에 문득 최초의 죄를 지었던 하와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하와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던 뱀의 말 기억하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벨탑 사건 때도 그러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망대로, 자기 소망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꿈꾸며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그들의 욕망을 대변하는 우상을 갖다 놓은 것입니다. 하나같이 그 이름도 대단합니다. 부귀, 풍요, 자유, 쾌락, 아름다움. 이 근본적인 죄악됨이 앞선 수많은 사사의 시대들을 지나면서 수많은 실패와 아픔을 반복하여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말씀처럼 또다시 제자리로 오게 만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 대신 발달된 과학과 의학, 자유라는 목표를 향한 사상과 가치관들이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지전능하다라는 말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뜻과 동시에 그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행동의 무게와 책임이 뒤따른다라는 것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 스스로 이 땅에 죄악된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 십자가에 달리는 치욕과 고통을 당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그 무게와 짐을 질 수 있을까요? 정말 하나님같이 될 수 있겠습니까? 수없이 실패했던 이스라엘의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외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입다가 이스라엘에게 했던 책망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로 쉬게 하리라. 헛된 우상이 아닌 참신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소망과 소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모든 무게를 하나님이 져주신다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아뢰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의 증인으로 오늘도 사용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의 닻을 내리고 살아가는 참 믿음의 소유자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